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루가 끝난 이유. 사람들이 가끔 묻는다. 오늘 뭐 했어? 이 질문이 제일 무섭다. 왜냐하면 정말로 아무것도 안 했기 때문이다. 분명 아침에 눈은 떴다. 알람도 껐다. 다시 잤다. 이건 쉰 게 아니라 전투 전 재정비다. 다시 눈을 뜨니 시계는 이미 오늘은 반쯤 갔어라고 말하고 있었다. 일어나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은 핸드폰 확인. 이게 하루의 시작을 망치는 첫 단추라는 걸 알면서도 우리는 또 한다. 뉴스 보고 카톡 보고 쓸데없는 영상 하나 보고 왜 이걸 보고 있는지 모르는 영상까지 보고 나면 뇌는 이미 퇴근 상태다. 그 다음에 드는 생각, 이제 뭔가 해야지. 이 말은 아직 안 할 거다라는 뜻이다. 아침이 점심이 되는 과정. 일단 커피를 마신다. 커피는 행동을 시작하게 해줄 것 같지만 사실은 생각만 많아지게 만든다. 이거부터 할까? 아니, 저게 먼저지. 아, 배부터 채우자. 그래서 밥을 먹는다. 이때부터 시간은 본격적으로 사라진다. 밥 먹고 나면 졸리다. 이건 인류 공통 현상이다. 누구도 이길 수 없다. 잠깐만 눈 붙일까? 이 말에 잠깐은 시공간이 왜곡되는 단어다. 눈을 뜨면 이미 오후다. 오후에 가장 큰 착각. 오후 세 시쯤 되면 사람은 이런 착각을 한다. 아직 시간 많네. 이건 마치 통장 잔액 보고 아직 여유 있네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. 곧 사라진다. 그때부터 괜히 청소를 시작한다. 왜 중요한 일은 안 하고 청소부터 할까? 왜냐하면 청소는 열심히 한 것 같은 착각을 주기 때문이다. 서랍 하나 열었다가 옛날 영수증 발견하고 그걸 왜 가지고 있었는지 생각하다가 갑자기 옛날 생각나서 십 분 날린다. 핸드폰은 죄가 없다. 다시 핸드폰을 든다. 이번엔 진짜로 잠깐만 보겠다고 다짐한다. 그 다짐을 핸드폰은 비웃는다. 영상 하나 보면 자동으로 다음 영상, 그 다음 영상은 왜 추천됐는지 아무도 모른다. 보다 보면 어느 순간 아, 이건 나 얘긴데 싶은 영상이 나온다. 그렇게 남의 인생을 보다가 내 인생은 잠시 보류된다. 저녁이 되면 드는 생각, 저녁이 되면 이런 생각이 든다. 오늘 뭐 했지? 대답은 늘 같다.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? 이건 몸이 아니라 내가 과로했다는 증거다. 하루 종일 생각만 하고 결정은 하나도 안 했기 때문이다. 하지만 사실은 그런 날도 괜찮다. 사람은 매일 생산적일 필요 없다. 가끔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루가 끝나는 날이 있어야 다음 날을 버틸 수 있다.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라 버틴 거다. 눈 떴고 먹었고 하루를 넘겼다. 그걸로 충분한 날도 있다. 마지막 한 줄, 아무것도 안 한 하루도 사실은 잘 망가지지 않고 지나온 하루다. 오늘이 그런 날이었다면 너무 자책하지 말자. 이미 하루를 통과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할 일을 다했다.